오늘은 가해자가 있는 사고로 인해 십자인대파열 진단을 받은 경우 배상책임보험을 통해 보상받을 때 손해보지 않기 위해 꼭 알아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빠르도록 실제 제가 업무를 진행한 사례를 토대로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길을 걷다가 보도블럭이 심하게 파인 곳을 밟고 무릎이 뒤틀리면서 넘어졌는데요. 다행히 관할 시청에서 영조물 관리 부실 책임을 인정하여 영조물 배상책임보험을 접수해줬고요. 아무래도 수술까지 하고 크게 다친 사고이다 보니 배상책임 보험사 담당자와 합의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 저에게 업무를 맡겨주셨는데요. 우선 십자인대파열 배상책임보험금의 핵심은요, 딴 게 없습니다. 무조건 후유장애 진단이 잘 나오는지에 따라 이 보험금의 액수가 결정되는데요. 최소 사고일로부터 육 개월 뒤 후유장애 평가를 받아볼 수 있고요. 장애 진단이 어느 정도가 나오냐에 따라 합의금 산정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 없이 진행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저의 의뢰인분의 경우 사고일로부터 일 년 뒤 저와 함께 수술병원이 아닌 다른 병원에 내원하여 후유장애 검사를 진행한 후 십사 점 오 퍼센트의 장애 진단을 받아 보험사와 합의를 진행하였는데요. 다행히 보험사에서도 제가 주장했던 내용을 인정하여 의뢰인분께서 생각했던 금액보다 훨씬 높은 금액으로 성공적으로 합의를 완료하였습니다. 자, 그럼 십자인대파열 배상책임보험금, 방금 설명드린 사례와 같이 성공적으로 받기 위해 무엇을 주의해야 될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후유장애 검사는 가급적 수술한 병원이 아닌 다른 병원에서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십자인대파열 장애 평가는 양측 무릎의 이 동요 정도를 비교하여 평가하는데요. 아무래도 수술한 병원에서는 이 동요 정도를 보수적으로 측정할 수밖에 없다 보니 검사 결과가 피해자에게 불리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수술한 병원 차트에 불리한 기록을 남기지 말고 필요한 경우 저와 같은 손해사정사의 도움을 받아 다른 병원에서 검사를 진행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동요 검사를 너무 급하게 진행하지 말아야 된다는 점인데요. 왜냐하면 십자인대 파열로 인한 동요 증상은 일반적으로 이 시간이 지날수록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빨리 합의를 보기 위해 사고일로부터 육 개월 뒤 곧바로 동요 검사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요즘은 수술이 워낙 잘 되다 보니 육 개월이 지나도 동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당장 동요 증상이 없는 경우 일 년 이상 지켜본 후에 후유장애 검사를 진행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실제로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사례에서도요, 의뢰인분께서 수술 이후 육 개월 시점에 동요 증상이 그리 심하지 않았지만 일 년이 지난 후에 검사를 진행했을 때 동요가 증가한 케이스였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십자인대파열 배상책임보험금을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 십자인대파열 배상책임 사고의 경우 아무래도 보험금이 높게 산정되는 사고이다 보니 혼자서 해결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고민하지 마시고요. 상담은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 상담 신청 링크를 통해 궁금한 점은 편하게 문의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